자, 유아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이번 영상은 10월 2주차 업데이트 사전 안내가 떠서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 있냐면, 자, 보겠습니다. 이거 님들 10월 1주차 아니에요. 2주차입니다. 이거 오타예요. 자, 첫 번째로 신규 콘텐츠가 나온다고 합니다. 님들 신규 콘텐츠. 이게 어떤 내용의 신규 콘텐츠 아직 모르겠어요. 아니, 사전 안내에서 신규 콘텐츠가 나온다는 예고를 하긴 하는 건 좋다 이거야. 근데 어떤 내용인지 얘기를 안 해줘. 그나마 힌트는 신규 콘텐츠 진행을 위해서는 이야기를 완료해야 되며 해당 이야기는 발렌시아 동부 주요의 제1장 아는 얼굴 완료 시 진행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아는 얼굴을 한번 내가 검색을 해봤어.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근데 여기 이게 있거든요. 일단 토템 우리가 결합을 할 때 메인 퀘스트로 아는 얼굴 토템 결합, 이 퀘스트가 뭔지 모르겠다는 뭐 질문답을 보니까 토템이랑 또 관련이 또 있는 거 보면 혼돈 토템? 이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근데 확실한 거 아니에요. 근데 뇌피셜이에요. 뇌피셜로 지금 제가 말하는 거예요. 혼돈 토템? 근데 지금 근원을 오! 콘텐츠 열림 조건에 이것도 한번 볼게요. 메인을 아는 얼굴 여기 있네요. 잠시만요. 여기 있네. 이거 그러네. 여기 있네. 우리가 태고의 균열 토템 할 때 이게 그거였단 말이지. 근데 이게 기본 조건이야, 님들. 기본 조건입니다, 이게. 아는 얼굴 완료 시 진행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거. 복귀님 감사드리고요. 예. 이겁니다. 이게 기본 조건이에요. 그래서 토템 관련된 얘기일 수도 있고, 일단 뭐 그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고, 근데 또 다르게 또 보면은 여기서도 내세 우리가 태고의 비밀 상자라고 해서 이제 네루다 센이 비밀스러운 상자를 사잖아요. 구매를 하잖아. 근데 이것도 참여 조건이 또 아는 얼굴이에요. 예. 그래서 뭔가 요거에서 이런 것도 보면은 뭐 룬강화라고 또 있었습니다. 그때 간담회에서 나온 얘기가 우리가 룬 있잖아요. 룬 있잖아. 그리고 심지어 저는 태고 토템, 태고 그 룬이 중복이 지금 어느 정도 있냐면 요 정도 있긴 하거든요. 요 정도? 그러니까 이거 중복된 거를 어떻게 좀 해결해 줄 수 없나 이렇게 이제 간담회 때 질문이 왔었고, 근데 뚱땅지처럼 룬강화 그 중복, 아니 룬 중복을 해결할 수 있는 그게 나올 겁니다. 룬 강화라고. 근데 그게 재료로 쓰인대요. 님들 룬 강화가 언급이 또 있었잖아요. 그쵸? 이게 새롭게 나오는 콘텐츠로 룬 강화를 언급을 했고, 이 중복되는 이제 태고 룬들이 재료 강화로 쓰일 거다.
그쵸. 뭐 이런 것도 언급을 했었고, 그래서 뭐 룬 얘기도 지금 없지 않아 나오고 있고요. 예. 그래서 뭐 무슨 얘기인지 아직 모른 채로 이렇게 또 수수께끼에 쌓여 있습니다. 뭔가 펄업은 뭐 보물도 그렇고 항상 뭔가를 좀 생각하게끔 이렇게 또 던져주네요. 계속. 룬강화를 컨텐츠라고 하진 않을 것 같은데, 그쵸? 그냥 과금 유도죠. 예. 근데 왜 굳이 이 시점에서 이런 신규 컨텐츠가 나오냐? 근데 이게 투력과 관련이 있다 이러면 지금 현재 랭커분들이 요 이제 길드 챔피언십 때문에 전투력을 최대한 올리려고 하는 추세입니다. 지금 현재. 오늘 또 대진표 추첨을 했죠, 님들. 대진표 추첨을 해서 일단 각 서버 대표 길드를 선발을 하고 4강부터 또 이제 23일 날에 이제 방송을 할 건데, 그러니까 이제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대회 시즌인데, 대회 기간인데 이렇게 또 투력 올리는 컨텐츠가 나온다? 과금 유도죠, 어떻게 보면. 예, 과금 유도죠. 지금 제일 유추해볼 만한 건 유물각성 아닌가 모르겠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안 나온 게 일단 토템이 아직 그거고요, 태고고요. 그 다음에 룬이 아직 태고고, 뭔가 혼돈이 나온다 치면은 지금 아까 메인캐가 토템이랑 관련돼 있는 거였으니까 기본 조건이 뭐 혼돈 토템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또 이제 그렇게 되면은 근원을 또 어떻게 써야 될지도 모르는 거고, 그럼 이제 또 헬파티 될 수도 있고, 그쵸? 유물각성이랑 룬강 하나, 토템 결합 5개로 확장. 아이 잠깐만, 토템 결합 5개 하면은 저 선언하겠습니다. 접겠습니다. 바로 그냥 계정 올릴게요. 예. 아니 이거 마지막 토템 띄우는 데만 1년 걸렸는데, 어? 선언하겠습니다. 그냥 접겠습니다. 예. 뭐 대이고 나발이고, 그냥 바로 그냥 계정 올려버릴게요. 그냥. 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러진 않겠지. 그냥 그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얘기다. 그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예. 그냥 이거 혼돈 토템 나오면서 갑자기 2개 더 생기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말을 하는 것도 아니야. 언급도 하지 마세요. 예. 진짜 할 수도 있으니까 소름 돋게. 그러다 진짜 그러면 어쩌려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상한 패치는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요게 던졌어요. 일단 펄업이 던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리 얘기 안 하는 이유가 미리 얘기했다가 또 난리 날까봐 그러는 거 아닐까요? 저번에도 뭐 주술의 근원 얘기했다가 그냥 바로 그냥 불타올랐잖아요. 그쵸? 그런 것처럼. 예.
최고 토템 각성이니까 유물 각성, 룬강화 뭐 이런 것도 얘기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또 그러니까 난리 나니까 그냥 이렇게 얘기 안 하고 아마 월요일날 얘기할 것 같은데, 월요일날? 월요일날 얘기할 것 같은데 갑자기 뭐 신규 이미지 딱 해가지고 말이 나오겠죠. 조심히 아마 말을 하려는 것 같아요. 또 롤백 사태. 자, 그리고 이벤트에서 10월 2주차 업데이트 점검 이후 길드의 완료를 목표로 하는 이벤트가 시작될 예정이라고 해서 월요일에서 화요일 넘어갈 때 님들 요거 길드를 하지 마세요. 뭐 이벤트 있대요. 네. 그리고 10월 2주차 업데이트 점검을 통해 펄상점 내 일부 상품이 판매 종료될 예정이다 라고 해서 최고효율의 기간 한정 1일 펄상자. 뭐야? 내가 지금 잘못 본 건가? 최고효율이요? 이거 말하는 거예요 설마? 어? 이건 특별 혜택 상품이지? 잠깐만, 최고효율을 찾아라. 어딨지? 신규 복귀용이잖아, 그치? 그쵸? 놀래라. 1일 펄이 갑자기 없어진다는 줄 알았네. 다른 거죠, 예, 님들. 신규 복귀용. 그쵸? 그래서 나한테 지금 없는 거지? 그치? 신규 복귀용이니까. 거기 있었구나. 1일 펄 상자가 신규 복귀용이. 자, 그러면 뭐 내용은 딱히 더 큰 건 없고, 지금 현재 또 한글 모으기 이벤트가 또 다음 주까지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요런 이벤트는 근데 너무 드랍이 안 나옵니다. 이거 진짜 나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만들었어 이거. 어? 한 번도 못 만들었어요 님들. 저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글자 선택 상자. 아, 그냥 하나는 만들 수 있겠다. 음을 바꾸고. 잠깐만. 이거. 아, 이거 안 된다. 글자 이거 선택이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새를 교환하세요. 아, 요 새 교환하면 되겠다. 그치? 새를 교환해서 선택 상자로 딱 하나 만들었어요. 이게 처음 만드는 거예요, 님들. 이게 처음 만드는 거예요. 그치? 왕이 없잖아? 이게 처음 만들었어요. 이거 일단 이렇게 하면 다 줘요. 진짜 그 각이에요. 이게 연회장 변론하는 사람들도 거의 못 만들었어. 바타 캐릭이 지금 아, 바타 캐릭터 이제 이거 한 번도 안 바꿨다고 하던데. 여기서 이거 바꿔도 딱 안 나올 거 아니야. 크게 안 나올 수도 있죠. 아니 근데 드랍률이 이렇게 극악이면 좀 보상이 더 좋아야 되는 거 아닌가. 뭔가 이제 드랍률에 비해서 보상도 솔직히 구립니다. 그래서 뭐 요 정도까지 설명드리고요. 10월 2주차 업데이트 사전 안내는 지금 신규 콘텐츠가 아마 월요일날에 아마 공개가 될 것 같아요. 연애장 좋은데 한번 이제 아마 월요일날에 또 어떤 후폭풍이 일어날지 한번 약간 팝콘각으로, 아 팝콘이 아니지. 옆집이 불타는 줄 알았는데 우리 집이 불타 있을 수도 있잖아. 그쵸? 예. 옆집 불타는 거 구경했다가 우리 집 타는지도 모를 수도 있죠. 그쵸? 공개 안 할 수도 있을라나요? 아마 하겠죠. 근데 전날인데. 그래서 요 정도까지 설명드리고 10월 2주차 업데이트 사전 안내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